계속해서 기획방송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제주도민의 안전을 책임질 한라매의 비상, 제주 소방헬기 특집 영상이 이어집니다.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KAI 기술력의 집결체, 제주 하늘을 누비며 도민의 안전을 책임질 한라매가 드디어 비상할 시간입니다. 지금은 본격적인 행사에 앞서 한라매 최초 입고 검사가 진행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 회사는 한라매를 납품한 이후 지난해 유월 사일부터 제주 소방항공대에 현장 사무소를 개소해 후속 지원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데요. 한라매는 수색, 구조, 응급 환자 이송 등의 임무 수행이 가능하도록 각종 첨단 장비를 비롯해 화재 진압을 위한 배면 물탱크가 장착돼 있음은 물론 이천 미터 이상 상공에서 제자리 비행이 가능한 것이 특징입니다. 드디어 위용을 드러낸 한라매, 오백 시간 주기검사 출고 완료. 이제 높이 날아오를 모든 준비를 끝낸 한라매. 한라매와 함께 제주도민들의 안전을 책임질 구조대원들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때 사무실 안이 갑자기 분주해졌는데요. 한라매의 본격 운용에 앞서 실전처럼 펼쳐진 훈련 모습입니다.
추자도 응급환자 발생입니다.
급히 장비를 챙겨 한라매에 탑승. 하늘 위의 응급실, 날아다니는 응급실이라 불리는 한라매. 과거에는 중증 응급 환자 이송 시 중앙 일일구 구조본부 소방헬기 지원이 도착할 때까지 약 두 시간 삼십 분을 대기해야만 했는데요. 이제는 논스톱으로 수도권 이송 체계를 구축하고 응급의료장치를 탑재한 한라매로 제주도민들의 안전을 신속하고 빠르게 지킬 수 있게 됐습니다. 한라매에서 간단한 응급처치가 이뤄진 후 수도권에 위치한 종합병원까지 무사히 환자를 이송 완료하는 순간입니다.
네, 지금까지 이, 이 우리 도민들이 이 항공수요, 소방수요는 많습니다. 많기 때문에 우리 헬기 서비스를 제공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오는 유월 이십육일부터 한라매가 공식적인 업무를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한라매를 통해서 우리 소방안전본부에서는 도민들의 긴급한 이런 항공 수요에 대해서 저희들이 최대한 빨리 신속하고 안전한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발대식에 앞서 진행된 인명구조 및 구급훈련. 이날 훈련에는 정병도 제주소방본부장이 직접 참여했는데요. 항공지휘는 물론 인명구조 로프 하강 시 솔선수범에 직접 임무를 수행하며 한라매의 안전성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이 됐습니다. 제주소방헬기 한라매는 수색, 구조, 응급환자 이송 등의 임무 수행에 적합한 최첨단 시설이 장착돼 있는데요. 응급의료장비를 비롯해 외장형 호이스트, 전자광학 적외선 카메라, 밤비버킷, 최첨단 전자광학 카메라를 장착해 대형 산불 대응이 가능해지는 등 사각지대가 없는 전천후 인명구조가 가능한 것이 한라매의 특징입니다. 또한 타 헬기와 달리 헬기 안 넓은 내부로 들것의 활용이 수월해졌다는 것도 구조대원들이 말하는 한라매의 장점으로 꼽힙니다.
예, 우리 KAI는 국내에서 처음으로 이 수리온 헬기를, 국산 헬기를 처음 개발을 했습니다. 어, 우리 소방안전본부에서는 항공 수요가 지속적으로 늘어나기 때문에 어, 이 헬기 수요가 지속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소방 측면에서 KAI에 기대하고 싶은 부분은 어, 국민들과 우리 조직이 신뢰할 수 있는 안전한 헬기를 잘 좀 만들어서 공급해 주시면은 어, 저희들 많이 애용하고 어, 우리 국민들이 편안하고 안전한 항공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같이 협업해 가겠습니다. 어, 안전한 헬기 잘 만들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유월 이십육일 제주국제공항 내에 위치한 제주소방본부 소방항공대에서 원희룡 제주도지사를 비롯해 김태석 제주도의회 의장, 제주소방본부 정병도 본부장, 우리 회사 김조원 사장님 등 이백여 명의 참석자들이 모인 가운데 제주특별자치도 소방항공대 발대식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발대식은 우리 회사가 지난해 오월 십육일 제주소방본부에 수리온 소방헬기 한라매를 납품한 이후 거의 일 년여 만에 이루어진 행사로, 이로써 한라매는 제주소방항공대가 공식적으로 발대함에 따라 소중한 인명구조에 본격적으로 나서게 됐습니다.
한편 제주항공대는 조종사 여섯 명을 비롯해 구조 구급대원 여섯 명, 정비사 네 명, 운항관리사 한 명, 항공대장 한 명 등 총 열여덟 명의 대원으로 구성해 도민의 재산과 안전을 지켜나갈 계획입니다.
우리 회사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한라매가 안전하고 어, 훌륭하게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제주도민들이 안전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저희도 일족을 한 몫을 다하겠습니다.
제주 하늘을 누비며 도민들의 안전을 책임지게 될 한라매의 비상이 시작됐습니다. 수색, 구조, 응급환자 이송은 물론 화재 진압과 의료 사각지대 없는 완전한 첨단 시설을 갖춘 응급의료 헬기의 선구자 한라매. 한라매와 함께 더욱 높이 비상할 제주항공대. 그리고 명실공히 군수 분야를 넘어 민수 분야까지 아우르는 탁월한 성능을 인정받게 된 수리온. KAI와 제주항공대 수리온 한라매의 높은 비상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제주 소방헬기 한라매의 시원한 비상 어떠셨나요? 이제 칠월도 지나고 또다시 달력 한 장을 넘겨야 하는 시점 되었네요. 더워서 마음도 몸도 약해지기 쉬운 요즘 건강 잘 챙기시고요. 다가오는 팔월도 한라매의 비상처럼 시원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